피해자의 아버님이시고 피해자의 친형님이십니다. 이번 주 월요일 날 부검 결과서가 나왔는데 살인죄 공범을 적용할 수 있는 충분한 근거가 성립이 됐기 때문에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CCTV를 살펴보면 이제 최초 경찰이 출동을 해서 그 김성수와 김성수의 동생을 이제 피해자와 이제 떨어뜨려 놓고 이제 분리시킵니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 김성수가 집으로 돌아가는데요. 김성훈 이제 그 동생은 이제 기다립니다. 그 상황에서 기다리고 집으로 갔다 오는 내내 집이 근처 PC방에서 한 300m 거리라고 하는데 한 5분 내로 다시 돌아와서 피해자를 찾습니다. 찾고 김성수의 동생이 PC방 안에 피해자가 있는지를 살펴봤는데 때마침 피해자가 PC방 지하 1층에 있었는데요. 1층에 이제 쓰레기를 버리러 나간 사이에 그 사이였고, 그래서 거기 이제 그 PC방 바로 앞에 에스컬레이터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 사람 한 명이 설 수 있는 그런 크기인데요. 정지되어 있던 상태였고요. 피해자가 이제 1층에서 이제 내려옵니다. 내려오는데 그 밑에서 김성수와 그 동생이 기다리고 있었고, 김성수가 피해자를 발견하자마자 올라가는 방향으로 해서 우리가 이렇게 권투에서 이제 주먹을 내pen 이렇게 정면으로 칩니다. 한 대. 그리고 치고 피해자가 그걸 맞고 방어를 하고 둘이 바로 이제 멱살잡이가 일어납니다. 서로 이제 몸싸움이 일어나는 거죠. 근데 그 몸싸움을 한 5초에서 6초 정도 일어나는데 김성수가 피해자를 제압하지를 못합니다. 이제 아시다시피 피해자의 키가 190 정도고 김성수의 키가 뭐 175 정도라고 하는데 체격 차이 때문에 제압을 하지 못하고 서로 붙어 있는 상태인데, 그 상태에서는 이제 그 김성수의 동생이 피해자를 뭐 붙잡지 않습니다. 붙잡지 않는데 자기 형이 이제 우위를 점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때부터 이제 김성수가 하는 행위가 처음에 이렇게 주먹으로 친 행위가 아니라 성인들의 싸움인데 이렇게 우리가 망치지, 그러니까 꿀밤 때리듯이 이렇게 행동합니다. 정확히 제가 하면 이제 제가 김성수고 피해자가 키가 이 정도 될 텐데 거기서 이렇게 붙어 있다가 그 순간부터 이렇게 7, 8번을 휘두르고 뒤에서 7, 8번을 휘두르는데, 제가 처음 말씀드린 이렇게 휘두르는 장면부터 그 김성수의 동생이 피해자를 이 뒤에서 잡습니다. 김성수는 여기 있었고 피해자는 여기 있고 이 뒤에서 잡는단 말이죠. 그래서 동시에 이 꿀밤을 때리는 것처럼 보이는 행동과 동시에 뒤에서 잡으니까 엉덩이가 빠지고 칼을 한 대 맞는 순간 이제 항거불능 상태가 됐겠죠. 이 칼질이 이제 경찰은 이 부분을 칼이라고 단정 지을 수 없다라고 주장을 하기 때문에 지금 처음에 이제 동생이 이제 혐의가 없다라고 최초 판단을 내렸는데, 그렇게 볼 수가 없는 게 김성수가 지금 전과, 폭행 전과가 여러 건 있고 또 그 190에 가까운 사람을 제대로 처음 때리는 동작이 아까 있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사람을 이제 폭행을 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인데 갑자기 이렇게 때렸다라는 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고, 190이 넘는 그 피해자가 이런 동작에 맥없이 쓰러질 리가 없고, 그리고 이 행위가 이제 칼질이 밑에서 위로 7, 8차례, 육안으로만 봐도 그 정도입니다. 이 뒷목에서 이 뒤통수 쪽으로 7, 8차례 총 15회 정도가 이루어지는데 그 시간이 7초입니다. 7초. 7초고 그 김성수의 동생이 그 시간 동안 뒤에서 피해자를 잡고 있었고요. 그 이제 경찰 이제 김성수 동생 얘기는 이제 가까운 위치에 피해자가 있어서 잡았다라고 하는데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 않습니다. 칼을 꺼내는 걸 확인을 했으면 그 사이에 껴들어서 그 말리는 게 맞지. 처음 말릴 의사가 있었다면 그 부분에 있어서 납득이 되지 않고, 십수차례 이제 칼질을 이제 당하고 나서 이제 그 피해자가 바닥에 쓰러집니다. 바닥에 쓰러지는데 이제 거기서부터는 이제 경찰도 명백히 칼질이었다. 쓰러지고 나서는 이제 그때부터 이제 그 김성수의 동생이 말리기 시작을 하는데, 가운데 껴드니까 김성수는 이제 칼을 이제 오른손으로 잡았다, 왼손으로 잡았다. 계속해서 그때도 십수차례 정도 이제 칼질을 합니다. 칼질을 하는데 그때 말린 부분에 있어서 이제 경찰이 최초의 이제 살인죄 공범이라고 할 수 없다고 판단을 하는데, 저희가 이제 최초의 CCTV를 분석한 결과가 여기까지였고, 혹여라도 저희 의견이 이제 타당하지 않을까봐 부검 결과서를 기다렸는데요. 부검 결과서에 어떻게 나오냐면, 피해자는 얼굴 정면 부분에 찔린 상처 및 베인 상처가 집중되어 있음이 발견될 뿐 아니라 뒤통수 부위와 목 뒷덜미 부분에 집중된 양상의 다수의 찔린 상처 및 벤 상처가 발견됨. 이 얘기는 이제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피해자가 넘어졌을 때 이제 하늘을, 목격자들에 따르면 최종적으로 범행이 완료되고 났을 때 피해자가 하늘을 바라본 채로 발견됐다고 합니다. 그 얘기인즉슨 영상에서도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뒤쪽으로 넘어지는데 거기서 그 자세에서 뒤통수 쪽을 찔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 자세에서는 이제 10여 차례 위에서 아래로 얼굴 부분을 향해서 찔렀다고 봐야 되고, 그렇다면 나머지 뒷부분에 있는 상처는 서 있을 때 나타난 상처라고 보는 게 부검 결과에도 타당하다고 보여집니다. 또 종합해서 CCTV, 이게 이런 취지로, 이런 이유로 CCTV 화면과 부검 감정서를 종합해 보면 충분히 김성수의 동생이 형의 살인 행위에 가담했다고 공범이라고 볼 수가 있고, 또 법리적으로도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제 처음부터 범행의 계획에 이제 관여를 하고 음모를 이제 세워서 실행의 착수로 나아가는 경우도 우리가 형법상의 공범으로 보지만, 우리가 형법상으로 실행의 착수 이후에 다른 공범의 범행에 가담을 해서 그 범행을 같이 진행할 경우도 우리 공범으로 봅니다. 이 사건의 경우에는 처음부터 김성호가 그 김성수의 동생이 형이 그 등산용 칼을 이제 가지고 오는 거를 알 수 있었는지 없었는지 저희는 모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영상에 드러난 바로는 처음에 주먹질 이후에 이제 실갱이가 있고 칼이 나오는 걸 분명히 목격을 했고, 칼은 이제 한 방만 찔러도 바로 이제 그 목숨의 위협이 있을 수 있으니 충분히 예견했은 상태에서도 그 피해자의 그 뒷 허리춤을 잡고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하는데, 그 행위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5에서 16회 정도 칼질이 일어납니다. 시간은 7초에서 8초 정도고요. 이게 사실은 1, 1, 2, 3, 4, 5 이렇게 되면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상식적으로 칼이 한 번 나오는데 죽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한두 번을 찔러서 놀라서 내가 몰랐다고는 할 수 있지만 15번을 찌르는데 뒤에서 잡고 있었다? 그게 살인죄, 그 부분에 있어서 충분히 살인죄 고의가 있었다 보이고, 적어도 아, 이 칼로 이렇게 그 김성수가 피해자를 찌르면 죽겠구나라는 미필적 고의가 충분히 있었다고 판단이 되고, 그렇다면 지금 상황에선 그 실행에 착수 이후에 적극적으로 범행에 가담한 살인죄 공범 혐의를 적용해서 검찰에 송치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희가 지금 다음 주 수요일 날 이제 경찰이 이 사건을 검찰에 송치한다고 예정이 돼 있다고 하는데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지금까지 저희 변호인 측과 변호인 측이 이제 법리적으로 CCTV를 분석하고 부검 감정서를 종합한 결과 충분히 살인죄 고의가 인정될 수 있다는 부분이 최종 판단이고요. 또 여기까지가 지금 사건 자체에 대한 말씀이고, 당시 이제 또 경찰의 초동 대응 부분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 이제 최초 출동을 합니다. 처음에 이제 계산대에서 시비가 있고 나서, 근데 그때 이제 단순 시비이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이 돌려보냈다고 쳐도 그 부분에 있어서 얼마나 대처가 잘 됐는지는 뭐 판단할 수 없지만, 처음에 최초에 그 지구대에서 경찰관 두 분이 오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피해자는 한 명이고 시비가 붙은 가해자 일행이 두 명이면 그 관계를 물어봤을 거예요. 당신들 친구냐, 뭐 무슨 사이 왜 그러냐라고 하는데 분명히 얘기를 했겠죠. 지인이라고. 뭐 지인이든 형제든. 근데 그러고 돌아갔는데 그 이후에 살인사건이 발생되고 나서 경찰관분들이 네다섯 분이 오시는데 처음 두 분이 포함해서 오십니다. 다시 오시는데 단순히 누가 주먹으로 맞아서 넘어진 사건이 아니라 그 정말 다 합하면 30몇 차례 정도의 칼질이 있었을 텐데요. 피가 흥건한 살인 현장에서 그 등산용 칼을 가지고 있는 김성수만 그 저기 지구대로 인계를 하고, 그 동생에 대해서는 아무런 신병 확보 없이 그냥 돌려보냅니다. 거기서 만약에 뭐 그 최초 이제 돌려보내고 그 시간이 이제 아침 9시 좀 안 된 시간이었고 1시 반에 다시 그 동생을 부르는데요. 최초에 만약에 그 동생을 인계를 해서 진술을 확인을 했으면 공범 가담 여부를 충분히 더 그 진술을 확보할 수 있었을 텐데, 동생이 충분히 생각할 시간을 줬다고 보여지고, 그 초동 대응 미숙으로 인해서 발생한 일들이라 보여지고, 그 부분에 있어서 심히 유감을 표하는 바입니다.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